전국에 아주 값싸고 좋은 물건을 찾아다니면서 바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부동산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오늘 여기 먼 곳까지 찾아온 유튜브 채널 특명 찾아라 반값 매물입니다. 이번 물건은 대한민국의 지방부동산이 얼마나 빠르게 몰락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영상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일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주변으로는 리조트가 몰려있는 곳입니다. 대표적으로는 인접한 곳에 휘닉스파크가 있고요. 그리고 골프장들도 있습니다. 여기 앞에 이번 리조트 물건이 있습니다. 도로 포장도 제대로 안 되어 있는 미완성의 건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강원도 평창군에는 이처럼 망한 리조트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렇게 망한 리조트들이 많은 이유는 예전에 한참 인기 있었던 강원도 개발 붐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가 처음 거론되었던 이천 년대 초반부터 개발 붐이 일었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우후죽순으로 지어졌던 리조트들 중에서 하나입니다. 지금은 대기업 리조트들만 살아남고 이렇게 영세한 리조트들은 주인을 잃은 채 건물이 썩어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리조트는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이렇게 방치가 되어 있는 것일까요? 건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얼마나 건물 관리가 안 되어 있는지 건물 옆으로 잡풀이 나무만큼이나 자라 있습니다. 리조트 바닥도 그냥 지저분한 흙바닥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면서 건물을 보니까 페인트 칠한 게 다 벗겨져 있습니다. 건물 상태를 보니까요. 몇 번이고 수리를 해서 다시 운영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상황이 여의치 않았는지 결국 아무도 이용하지 않는 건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리조트 건물은 삼 층짜리로 되어 있는데요. 토지가 사백구십육 평이고 건물은 백삼십육 평짜리입니다. 원래대로면 감정가격 오억 육천만 원짜리로 최소한 오억에는 팔렸어야 하는 리조트인데 지금은 반값으로 떨어져서 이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건물이 이억 칠천만 원이면 싼 맛에 사다가 수리해서 쓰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직 이 건물은 제대로 사용 승인조차 나지 않은 미완성의 건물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여기서 돈이 얼마나 더 들어가야 할지도 모르는 애물단지 중에서도 애물단지인 그런 리조트가 되어버린 겁니다. 리조트 뒤로 와서도 보면 잡풀이 무성합니다. 그런데요, 건물 도색 상태를 자세히 보니까 나름 깔끔해 보입니다. 이 정도면 요 몇 년 내로 공사를 했던 것으로 추측이 되는데요. 아마도 다시 한번 제대로 운영을 해보기 위해서 수리도 해보고 도색도 해봤던 것으로 보이는데 무슨 이유에선지 중단이 되고 말았네요. 모르긴 몰라도 여기에 들어간 돈만 해도 수십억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돈 퍼부은 주인만 피눈물 쏙 빠지게 생겼습니다. 항공 영상으로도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에 이번 리조트 건물이 있고요. 그 뒤로도 리조트 건물이 하나 보이고 오른쪽으로도 하나 보입니다. 그런데 이 주변의 건물들이 죄다 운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왜 이런 곳에 리조트를 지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휘닉스파크 가까이에만 지었어도 이런 꼴은 안 났을 텐데 거리가 좀 먼 곳에 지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리조트에 근접하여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을 보면 상태는 그럭저럭 적당한 수준입니다. 아예 못 쓸만한 최악의 상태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물건은 토지가 사백구십육 평짜리이고 건물이 백삼십육 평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보니까요. 각 층마다 다섯 개 호실씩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큰 방은 십 평짜리이고요. 작은 방은 팔 평짜리입니다. 이거 잘만 운영했어도 돈 꽤나 벌었을 것 같은데요. 너무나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건물 뒤로 와서도 보니까요. 폐기물 자재도 바닥에 막 버려져 있는 것이 보이고요. 과거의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 분위기에 휩쓸려서 리조트로 개발을 하려다가 도중에 금전적인 사정으로 인하여 공사가 중단된 건물로 보시면 됩니다. 정말 너무나도 안타깝기만 한 건물입니다. 이것이 현재 지방 부동산의 현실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어서 자세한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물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천백오십 번 물건입니다. 주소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 천백칠십일 다시 십이 번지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영월지원 사기에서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물건의 종별은 단독주택입니다. 건물 전부와 토지 지분 매각건이고요. 토지 면적은 천육백사십이 제곱미터 사백구십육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사백오십이 제곱미터 백삼십육 평입니다. 감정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최저 매각 가격은 이억 칠천칠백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최저가격의 십 퍼센트입니다. 위성지도로 위치와 접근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왼쪽으로는 횡성군이 있고요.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요. 여기 왼쪽 아래로 둔내 아이씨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여기는 면온 아이씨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평창 아이씨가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은 여기에 휘닉스 평창 스노우파크가 있습니다. 리조트가 있는 지역이고요. 그리고 여기 조금만 더 확대해서 보면 여기 주변 일대가 모두 펜션촌으로 구성된 지역입니다. 확대해서 보면은요. 여기 물건 주변이 이번 매각에 포함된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토지 및 건물 현황을 보겠습니다. 먼저 토지를 보면은 총 세 개의 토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각각 지분으로 소유하고 있는 토지이고요. 총 면적은 사백구십육 평입니다. 감정가액은 이억 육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보면은 건물들이 쭉 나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층 백이 호부터 이 층과 삼 층까지 건물 전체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각 호실마다 면적은 여덟 평에서 열 평 내외가 되고요. 총 면적으로 보면 백삼십육 평짜리가 됩니다. 감정가격은 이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가서 현황 위치 및 주변 환경을 보면은 이번 물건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이리 이에 소재해 있고요. 주위로는 유원지가 있고 농촌지대입니다. 대상 물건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대중교통 이용은 불편한 매물입니다. 완경사 부정형 토지로서 일단의 연립주택 부지로 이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남서측으로 노폭 약 육, 칠 미터의 도로에 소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래쪽으로 보면 건물에 대한 내용인데요. 내용은 여기까지는 동일하고 이 부분 보면 급배수시설 그리고 위생설비가 되어 있고요. 온순환 방설비가 되어 있으나 수리가 요망할 것으로 확인된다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여기 참고사항 부분도 보겠습니다. 현재 건축법상 미준공 상태입니다. 사용 승인을 받지 않은 건물이며 일부분 추가 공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상적인 사용에 제한이 있습니다. 토지 대지권이 미정리된 상태이고요. 그리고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의 등기사항과 건물 도면의 내용이 다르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복도 바닥 면적이 도면보다 넓다고 기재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물건은 이래저래 문제가 아주 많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임차인 현황을 보겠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습니다. 여기에는 정말 아무도 안 살 것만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건물 등기를 보겠습니다. 먼저 건물 등기를 보시면 개인이 근저당권 설정해 놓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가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요. 아래쪽으로 모두 소멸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반값 매물 채널을 후원해주시는 분입니다. 심주경님, 김용철님, 해달님, 이춘희님, 함장훈님, 코스코에마로님, 권성희님, 이종화님, 제이님, 김병철님, 박보미님, 권현진님, 임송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특명 반값 매물을 찾아라 채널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이 됩니다. 지금 시청하신 영상으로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 가입을 통해 저희 특명 반값 매물 채널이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을 대신하여 발품을 팔아 직접 현장에 방문하고 경매 물건을 분석하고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보탬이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좋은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살펴봤습니다. 저희 특명 반가 물건을 찾아라 유튜브 채널에서는 전국 경매 물건을 직접 방문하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물건 입찰을 하기 전에 반드시 현장 임장을 다녀와 보시길 필수적으로 권해드립니다. 반드시 현장에 가서 내 육안으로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값싸고 좋은 경매, 공매 물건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